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내일부터 4단계 방역이 적용이기 때문에 다음 주일에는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순서 담당자들, 찬양하는 팀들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다음 주에 교회 나와서 예배를 못 드리고 다른 교회로 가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aughs> 나머지는 영상으로 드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그런 아쉬움을 가지고 또 예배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셀 수 없이 많은 다양한 식물이 있습니다. 참 많은 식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이 서식하고 있는데, 근데 그 식물 가운데 환경에 예민한 식물이 있어서 토질이나 기후가 바뀌면 금방 시들어버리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 물론 뭐 제 방에 들어오는 식물은 다 시들어버리더라고요. 그런데 반대로 사막화된 땅에서도 잘 살고 번식하는 식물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인장 같은 경우가 그러합니다. 선인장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주로 모래땅이나 사막에서 자라납니다. 그것이 어떤 땅입니까? 식물이 자라기에 좋은 장소가 아니지요. 그곳은 습기도 없고 뜨거운 햇볕이 쪼이고 또 짐승들이 뜯어먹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막에 풀이 없는데 거기만 풀이 있으니까 뜯어먹기 좋겠죠. 그래서 선인장은 그런 환경 조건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바람에도 날리지 않도록 줄기가 두툼하고 또 짐승들이 와서 뜯어먹지 못하도록 아주 이 따가운 가시를 갖고 있습니다. 또 이 뿌리도 깊습니다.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죠. 한 귀퉁이를 잘라서 심어도 뿌리를 내리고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런 이 선인장을 가지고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이렇게 나오죠. 어떤 실험이냐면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어서 선인장이 어떻게 자라는가를 보았던 실험입니다. 식물에 적합한 기온을 맞추고 습기도 충분히 공급해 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선인장이 변했어요.
날카로운 가시가 부드럽게 되었고 단단하던 선인장이 물렁물렁해졌습니다. 선인장다운 어떤 단단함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조성해 준 것이 오히려 선인장을 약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변화시켜 버렸어요. 선인장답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선인장은 다른 식물하고는 달리 거친 사막에서 살도록 최저가 되어 있는 식물이었지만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조건을 조성해 주니 오히려 선인장에게는 유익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간의 삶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결코 좋은 환경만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사람답게 살도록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좋은 환경이라고 행복해지고 나쁜 환경이라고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환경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 그리고 어떻게 적응하고 극복해 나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경을 다스리는 사람만이 환경을 초월해서 늘 행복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더욱 그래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환경에서도 담대하여 지옥 같은 상황에서도 천국 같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가 시편 23편 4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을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지나면서도 그는 마음에 평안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공급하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그는 알았던 것이죠. 그러므로 시편 23편 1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내 목자가 되어 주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신앙의 사람은 광야에서도 천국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천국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도 발견하게 되죠. 자, 오늘 말씀 내용 우리가 자주 들었던 내용입니다. 야곱의 쓸쓸한 장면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자의 축복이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는 기회적인 사람이 되었고 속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형 에서가 사냥을 나갔다가 아무 성과도 없이 배고픔으로 지쳐서 돌아왔을 때 팥죽으로 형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습니다. 또한 고령으로 인하여 사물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장자에게 주어야 할 축복을 빼앗아 자기가 대신 받았습니다. 그래서 분노한 형 에서의 노여움이 생겼고 그 노여움을 피하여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하게 되죠. 그렇게 피신을 하던 중에 들판에서 홀로 돌을 취하여 베개를 삼고 새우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새우잠 잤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서 대자로 누워서 자겠습니까? 도망을 가면서 들판에 돌멩이를 취하여서 잠을 자는데 새우잠을 잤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야곱은 형에게 쫓겨 고향집을 떠나가는 처량한 신세입니다. 지친 몸으로 들판에서 홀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외로이 잠을 잔 그의 마음은 고향집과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도 있었을 것이고 앞으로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염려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베개로 삼았던 돌은 그의 눈물로 젖었을 것입니다. 이때 윤복희가 불렀던 여러분의 노랫말이 떠오르게 한 밤입니다. 어두운 밤 험한 길 허전하고 쓸쓸할 때라고 하는 노랫말이 실감나는 그러한 상황 아니었어요? 지금 야곱의 현실은 쓸쓸하고 외로운 광야입니다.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광야에서 오히려 천국의 영광을 보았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언약을 약속받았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눈물 짓게 하는 외로운 들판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돌 베개를 베고 잠을 자다가 꿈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꿈으로 함께하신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이런 꿈을 꾸었습니다. 처음 꿈꾼 내용은 이런 겁니다. 아주 긴 사다리가 나옵니다. 얼마나 기냐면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닿은 사다리의 시작은 자신이 누워있던 곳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이 누워있던 곳에서부터 시작된 사다리가 하늘에까지 닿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야곱이 홀로 잠을 자던 그 자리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함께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서 12절에 이런 말씀을 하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꿈에 본즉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라고 했습니다. 하늘을 오르락 내리락 했던 하나님의 사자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 임재하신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와 똑같은 말씀을 하였어요. 요한복음 1장 50절과 51절에서 하신 말씀인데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뭐라고 말씀했는고 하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바로 이 하나님의 사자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입니다. 야곱이 그런 경험을 한 겁니다. 야곱은 들판에서 잠을 자다가 꿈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지친 야곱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언약을 해 주셨는데 단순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만 언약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조부 아브라함과 부친 이삭에게 했던 그 언약을 근거로 야곱에게 분명한 언약을 하였습니다. 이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보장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13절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랬습니다. 지금 야곱은요, 목숨 하나 부지하기 위해서 외삼촌의 집으로 피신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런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주 큰 축복을 약속했어요. 단순히 내가 너의 목숨을 지켜주겠다라고 한 그런 약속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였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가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랬습니다.
야곱은 지금 나이도 어린 홀몸입니다. 도망가는 신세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큰 축복을 약속합니다. 특히 뭐라고 말했는고 하니 14절에 가면 더 구체적으로 축복합니다. 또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굉장히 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형의 노여움을 피해서 가는 야곱에게 자손이 번성한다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복의 통로를 삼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지쳐 쓰러지듯이 잠에 취한 야곱에게 친히 오셔서 축복을 약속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훗날에 보면 들판에서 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야곱의 12명의 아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민족은 인간 구원을 위한 선민이 되어 구원을 위해서 쓰임을 받았습니다. 야곱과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이 땅에 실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엄청난 축복에 대한 언약을 외로운 들판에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서 또 다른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게 뭐냐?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우리 한번 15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를 지켜주시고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신 이 언약은 야곱을 통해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사람에게 하신 언약이었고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에게도 그와 같은 약속을 하였습니다. 여호수아 3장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뭘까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또한 동일한 약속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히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누가 나와 함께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더 낙심이 될 수도 있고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할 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할수록 나와 동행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나와 동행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더 낙심이 될 수도 있고 더 절망할 수도 있고 더 모든 것을 포기하는 마음을 갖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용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려는 마음을 갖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해요. 나와 동행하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넘어질 수 있거든요. 어려움 당할 수 있거든요. 말씀드리거니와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절대로 그 입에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당분간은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다윗은 그가 당한 어려운 현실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자가 어떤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자신이 당한 어려운 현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표현을 하였지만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해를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말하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희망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기쁨이 없는 환경을 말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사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요. 어쩔 수 없이 사는 인생들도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살지 못하고 마지못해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아는 믿음의 사람은 그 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망의 골짜기 같은 환경을 생명의 골짜기로 바꾸어 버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홀로 외로움 속에 지친 몸으로 누웠습니다. 베개 삼은 돌멩이는 눈물로 적셔졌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장자의 축복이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비록 집을 떠나 광야에 홀로 남겨졌지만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고 축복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막막한 광야 같은 세상에 홀로 던져질지라도 우리가 여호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축복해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누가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하늘문이 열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즐겨 찾을 때 그 같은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 스스로 독백처럼 하였던 신앙 고백이 있어요. 16절 한번 읽어보죠. 같이 봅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러니까 야곱이 아주 귀한 걸 깨달았어요. 아하, 나 혼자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홀로 이 자리에 남은 줄 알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여기에 함께하고 계셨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고백을 또 합니다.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해요. 대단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그게 17절이에요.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두려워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여기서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그가 자신이 있는 그 자리가 그냥 광야요 들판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하늘의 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습니다. 축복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어디에서입니까? 하나님의 집에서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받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하나님의 집이 어디일까요? 교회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이곳이 교회이고 하나님의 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또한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받는 곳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이제 하나님의 집에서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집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제사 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베개 삼았던 돌을 세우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18절과 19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그러니까 그가 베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뭐냐면 제사를 드렸다 이 말이죠. 그가 앞서 자기가 있었던 그 장소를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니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였습니다. 교회로 모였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가장 귀한 일이 뭡니까? 예배 드리는 일입니다. 제사 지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보다 더 소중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과 바꿀 그 어떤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제사를 드리면서 뜬금없는 서원을 합니다. 그게 결론이에요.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야곱은 하나님의 집에 대한 경건한 신앙을 보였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11조 예물에 대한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언약하신 대로 축복하사 나를 평안히 돌아오게 하옵소서. 대신에 나는 10의 1을 반드시 드리겠나이다라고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에게 언약한 대로 복을 주셨습니다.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는 큰 거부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습니다. 그 12지파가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이 되었고, 선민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고, 그 민족을 통해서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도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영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인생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지쳐서 홀로 외롭게 머물렀던 광야는 밤에 종마갑이 가득했던 쓸쓸한 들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천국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누웠던 그 자리에 하늘의 문이 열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닫혀서 기도가 막히고 세상의 것들도 막혀서 사업도 막히고 직장도 막히고 물질도 막혀 있다면 야곱에게 하늘문이 열렸던 것처럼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그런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집을 즐겨 찾는 자에게 그런 은혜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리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집은 열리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이 열리고 세상적인 것이 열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이 땅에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즐겨 찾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마다 광야를 천국으로 바꾸어 버리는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즐겨 찾는 여러분의 삶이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의 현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